우리 뽀뽀 한번 할까요?
네.
And they won't stop calling when they act this way. I know I got 'em. Too bad your ex don't do it for you. Walked in and dream came true for you. Soft skin and not perfume for you.
여러분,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버튼, 그리고 댓글 예쁘게 남겨주시면요, 저에게 굉장히 큰 힘이 됩니다. 그러면 영상 한번 시작해볼게요. 여러분, 오늘은요, 제가 친구를 모셨습니다. 제가 최근 친해진 약간 친구라고 제가 칭하는 현지는요, 인플루언서고요.
친구!
이제 뭐 틱톡, 인스타그램, 유튜브도 요즘에 하고 있고요. 맞죠?
맞아요.
네, 하고 있고 이제 개인 피셜로 처음 딱 봤을 때 백설공주 같은 그런 <laughs> 네, 그래서 저는 맨날 백설공주라고 부르거든요. 밝은 친구들이 또 구독자들이 있는데 그런 친구들한테 팁을 줄 수 있는 그런 유익한 시간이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안 그래도 저도 딱 언니가 Get Ready With Me 하자고 했을 때 딱 생각하는 게, 아, 저도 21에서 22호 걸치는 좀 밝은 피부인데 되게 그런 해외 느낌 메이크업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아니, 해외 메이크업은 무조건 태닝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21호, 22호가 할 수 있는 그런 해외 외국 언니 느낌 나는 메이크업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아, 좋습니다. <laughs> 로이 씨, 퇴장! 어반디케이 본드 파운데이션, 이게 waterproof가 엄청 강력하게 돼서 난리인 신제품.
네. 오. 근데 컬러가 진짜 너무 예뻐요.
저는 이거 팁을 하나 주자면 퍼프예요. 퍼프인데 여기가 코팅이 되어 있어요.
아,
여기는 코팅이 안 되어 있는데 여기만 코팅이 되어 있어서 흡수를 안 해요.
네. 네.
그래서 이렇게 되게 찹찹찹찹 두들겨지면서 흡수를 안 하니까 양이 되게 네.
적실 필요가 없네요. 그러면 스펀지도 굳이.
네.
저는 로즈 프로덕트.
<laughs>
<laughs> 아니, 주인장이 안 쓰는 로즈 쿠션으로.
네. 저 얘 처음 얼굴에 써보는 거여가지고 좀 무서워요. 뒤집어질까봐.
진짜요?
응, 저 피부가 진짜 예민하거든요.
근데 저는 화장품에 예민하진 않은데 햇빛 알러지가 있나 봐요. 그래서 여행 가면 바로 확 뒤집어지거든요.
아, 진짜?
그래서 자외선 차단을 제대로 해줘야 되는데 딱 선크림이랑 로프 쿠션 가지고 그때 끄라비 갔었나?
아.
그럴걸요, 언니?
응, 응, 응.
근데 그때 너무 잘 썼어요. 그래서 그때 제가 여행 중에 막 DM 보내고 언니 가져왔는데 너무 좋아요.
응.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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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래서 컬러부터가 너무 어두운가?
응. 어, 나 너무 밝은가? 저 요즘 타가지고.
나 너무 하얘져가지고 요즘에.
아, 진짜? 전 너무 탔어요, 지금.
둘이 완전 정반대. 얘 되게 피부 표현 예쁘게 되는구나. 깔끔하게 텁텁하지 않고.
컬러 너무 예쁘다. 헉, 너무 예쁘다.
예쁘지? 조금 어두운 것 같아서 컨실러로 살짝 중앙 밝히면 또 괜찮아지니까.
맞아. 대박인 게 언니는 지금 컨실러로 밝힌다고 하셨잖아요.
응.
전 요즘 쉐딩을 아예 브론즈 같은 컬러로 그냥 덮어버리거든요.
응. 눌러? 음.
쉐딩을 하면서 톤을 맞춰주는데 저도 이거 해외에서 샀어요.
음.
디올! 아니 이거 너무 좋아가지고 백화점 가서 친구 사주려고 그랬는데 우리나라엔 없대요.
응. 없어? 헉, 나 사고 싶었는데.
디올 진짜 너무 예뻐요.
디자인 너무 예쁘다.
이 위에 이렇게 자수가 들어가 있고 안에 양각이 언니.
너무 예쁘다.
딱 컬러도 딱 우리가 좋아하는 bronzer 색감이잖아요.
어.
이게 엄청 펄감이 꽤 있는 핑크색 블러셔가 딱 두 줄이 샥 들어가서 이제 외곽에 바를 때는 이 위 아래에 있는 bronzer 컬러만 써주고 살짝 이 블러셔랑 쉐딩 경계 쪽 풀어줄 때는 이 핑크색도 같이 써요.
어.
그래서 그냥 브러쉬도 큰 거 쓰는데 대충.
아, 섞어서? 그냥 아예 다 핑크 컬러까지 믹스해서?
네, 저는 bronzer랑 블러셔를 약간 빨갛게 확 올리는 걸 되게 좋아해가지고
bronzer로 낼 수 있는 느낌이 좀 틀린 것 같긴 해.
그 혈색?
어.
정말 햇빛 차르르 받은 것 같은.
어어어어어어어.
저는 bronzer나 쉐딩 쓸 때도 얼굴 좀 많이 안쪽까지 들어오는 편이에요. 아예 톤을 살짝 바꿔주는 느낌?
음. 나도 그런데.
그리고 최근에 그 boyfriend 블러셔 트렌드가 있었는데 아니 그거 진짜 너무 예쁜 게 그게 데본 아오키나 이제 남자 외국 아기 머리색이어서 외국 남자 친구의 블러셔 느낌이라고 하루 종일 햇빛 봐서 빨개진 홍조가 여기까지 이렇게 나오잖아요.
아, 맞아, 맞아, 맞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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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블러셔도 이렇게 좀 범위를 넓게 칠해가지고 이 광대 볼 아래까지 심부볼까지 내려오니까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아, 진짜?
얼굴이 엄청 입체적으로 보여요.
궁금하다. 오늘 그렇게 하실 건가요?
네.
아, 궁금해요, 저.
보통 언니는 베이스 하면 그 다음에 뭐 해요?
컨실러.
진짜요? 전 베이스 다음에 contour하고 블러셔부터 해요.
응. 아, 그래?
네. 블러셔부터 하고 그 다음에 립을 하고 마지막에 아이 메이크업을 해요. 왜냐면은 일단 블러셔랑 립까지 대충 끝내놓으면은 이미 멀리서 봤을 때 내 얼굴이 완성이 되는 거잖아요.
응, 응.
예를 들어서 블러셔가 좀 과하게 들어갔으면은 아이 메이크업에 좀 힘을 빼고 블러셔가 좀 이렇게 블러셔 농도를 보면서 아이 메이크업도 얼마나 진하게 할지 보는 것 같아요.
음. 또 난 아이 메이크업에 좀 힘을 주는 스타일인 것 같아.
저는 엄청 글램한 아이 메이크업을 되게 선망하거든요. 진한 메이크업이 빡 들어간 아이 메이크업이 너무너무 좋은데 제가 하면은 진짜 이상한 거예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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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 과거의 사진.
어, 맞아요. 이거 제가 자료화면으로 완전 넘겨놓을게요.
아, 근데 나도 옛날에 메이크업 한 거 보면은 진짜 못 보겠어. 못 보겠어서.
언니 요즘 그거 릴스 유행하고 있어요.
뭐?
그 한 5년, 10년 과거 사진 해가지고 Losing Teenager Features에서 내가 10대 때 얼굴, 20대 때 초반 얼굴이랑 어떻게 이렇게 달라지는지 딱 보여주는 거예요.
응. 응. 저는 제 친구들 대부분 이런 스타일이에요. 긍정, 파워 긍정왕. 응.
근데 언니도 저한테 되게 엄청 긍정적인 친구예요. 할 수 있어! 해야 돼! 이거 할 거고 저거 할 거고 이렇게 하면 되고 저렇게 하면 돼!
아.
<laughs> 아, 예.
블러셔 하는 거예요? 나 베이스, 지금 베이스 깔고 있는데
진도가 좀 빠르죠? <laughs> 이거는 헤라 블러셔고요.
빨리 해야겠다. 헤라 진짜 요즘에 너무 잘해.
헤라가 lip and cheek도 나오고 이런 baked 타입 또 이런 파우더 타입도 나왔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lip and cheek보다는 이게 더 좋았어요. 이 너쉘, 누드톤 너쉘 컬러랑 Cherish 컬러가 정말 진짜 잘 뽑은 컬러.
아, 근데 얼굴 톤이랑 너무 잘 어울려.
맞아요. Warm tone, 파워 warm tone을 위한 톤들이에요.
헤어랑.
너쉘 위에 이거를 포인트로 얹어줄 거예요. 이거는 맥 진저럭이고요. 글로우 플레이 시리즈가 다 되게 색감도 뭔가 몽글몽글하고 발색도 좋고 사용하기에 정말 플레이 이름처럼 손으로 대충 펴발라도 너무 쉽게 표현이 되더라고요.
너무, 아, 컬러 너무 예쁘다. 완전 말린 장미의 정석.
근데 또 약간 이런 웜한, 네.
그러네. 너무 예쁘다.
딱 이렇게 웜한 느낌이거든요.
보여주세요.
그래서 요거를 더 진하게 올라갈 수 있는 부분에 발라주겠습니다.
약간 광대 아래쪽.
네.
전 지금 로프 2527로 조금 밝혀주고 있어요. 왜냐면 컨실러 <laughs> 얘가 너무 꾸덕한 제형이어서 얼굴에 올라갔을 때 그래서 꾸덕한 컨실러를 또 올리면 밀릴 것 같아요.
2527로 밝힌다는 말이 너무... 맞아.
그래가지고 조금 유들유들한 로프 얘로.
저는 섀도우만 하면 금방 날아가더라고요, 여름, 겨울에는. 그래서 이런 페인트 포트이에요.
프라이머예요?
이게 컬러가 너무 저한테 잘 맞아서 이걸로 코 쉐딩도 하고 눈도 바르고 포트 섀도우입니다.
어디 거죠? 맥인가요?
맥이에요. 이것도 맥인데 Laying Low 컬러고 이거는 너무 괜찮았어요.
아.
눈에 지금 이쪽에 딱 올렸어요.
너무 예쁘다.
이게 아까 바른 이 맥 블러셔 컬러랑 너무 잘 어울려서 이거 바르는 날은 아이섀도우 베이스도 이걸로 해주고 있습니다.
아. 너무 예뻐요. 제 bronzer는 이거거든요. 라구나 4호예요.
오, 저 이거 알아요. 이거 너무 예쁜데.
저는 이렇게 어둡고 <laughs> bronzer랑 쉐딩의 차이는 컬러 톤도 있지만 약간 펄감이 은은하게 있어요.
잡지 화보 보면은 이렇게 차르르 광이 돌잖아요. 그게 절대 쉐딩에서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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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나와요.
맞아요. 현지가 메이크업 그 속도가 너무 빨라가지고
안 그래도 제가 그랬어요. 언니 저 15분 만에 끝나면 어떡해요?
그래서 제가 좀 간단하게 지금 메이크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아니 왜 옷에다 뭘 닦고 있죠? 뭐죠? 브러쉬를 왜 옷에 닦죠? <laughs> 선생님, 브러쉬를 왜 옷에다 닦고 있는 거예요?
브러쉬보다 옷이 깨끗해요.
<laughs> 아무리 그래도 <laughs> 옷에다 브러쉬 이렇게 닦고 있는 아니야, 로야, 노는 거 아니야. 아니, 이모가 지금 엄청난 일을 했어, 로야. 이거 정말, 이거 꿀팁이다. 처음 보는 팁이에요.
아, 그래요? 이거 제가 알리에서 사는 건데 이것도 너무 추천하고 싶어서 나중에 언니 링크 보내드릴게요.
아. 잠깐만.
그냥 플라스틱에 비닐 띡 씌워서 오면은 보관하기가 너무 애매하잖아요.
응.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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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얘는 이렇게 통이 담겨 있으니까 보관도 너무 쉽고 되게 얄쌍해서 그냥 파우치에 아예 이렇게 넣어서 다니거든요. 그 오피스 사이렌 룩 유행하면서 가브리엣이라는 인플루언서가 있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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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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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 인플루언서가 아예 이렇게 맥이랑 협업해서 키트를 냈는데 그게 너무 갖고 싶어서 립 펜슬만 대신 샀거든요.
아. 키트는 못 구했어?
못 샀어요. 근데 그거랑 이게 이렇게 같이 들어가 있어요. 이 글로스 스틱이랑 이 립 펜슬로 하는 건데 저는 되게 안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언니가 오늘 좀 봐줬으면 좋겠어서 들고 왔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봅시다. 아, 근데 진짜 예쁘다.
네?
예쁘다.
그거 아닌 것 같아요.
봐봐. 보자. 아니, 안 이상해.
그래요?
예뻐.
그러면 그냥 일단 그냥 발라볼게요.
응. 발라봐. 예쁜데? 응.
다음으로 해서 이거 또 언니 받았어요, 혹시?
아, 있는 것 같아. 그거.
그 스쿼트 립밤 완전 깔별로 촤락 보내주셨는데 이것도 너무 괜찮아요.
어. 응, 응.
제가 진짜 구찌 plumper랑 이걸 가지고 왔는데 2/4도 꽤 맵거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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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장난 아니야?
<laughs> 2/4는 진라면 순한 맛이고요.
아.
얘는 진라면 매운맛이에요. 그리고 구찌 뷰티 맥플럼 그 lip plumper가 너무 예뻐서 샀는데 그게 약간 불닭 수준이었어.
응.
아, 많이 맵던데요.
아. 예쁜데?
왜냐면 이 립이 약간 오늘 제가 생각한 21호를 위한 외국 언니 메이크업의 핵심이었어요.
음. 음.
되게 피부톤이 어두워야지 어울린다고 저도 생각을 했었기 때문에 그냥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음, 음, 음.
이런 느낌이 나올 수 있다.
너무 예뻐. 다 한 거야?
아니요, 저 이제 아직 네.
아니지? 아, 그치?
<laughs> 계속 옆에서 계속 체크하고 막.
<laughs> 나 계속 다 한 거야? 다 한 거야, 혹시? 저는 쉐딩 컬러도 이렇게 어둡거든요.
아, bronzer도 하고 쉐딩도 따로 하시는 거죠?
네.
이건 근데 국내 거네요?
응.
페리페라예요?
페리페라. 약간 코랑 입술 밑이랑 이런 눈에 음영 줄 때만. 이 롬앤도 이번에 잘 나왔어. 이 팔레트도 너무 잘 나왔어.
아, 와, 이거 대박이다.
응.
색이 5개네요.
하이라이팅 할 수 있게끔 해서 이렇게 나눠서 나왔는데 이 컬러가 눈썹 그리기 되게 예쁘게 잘 나왔어. 브러쉬는 뭔가요?
요거는 어떻게 알았어요, 언니?
아, 투쿨포스쿨. 나 투쿨포스쿨.
없는데? 맞아요. 이거 그 세트로 나온 거예요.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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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렇게 통통한 거랑 납작한 거랑 나오는데 통통한 거를 저는 좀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응.
약간 엄청 세밀한 표현을 잘 하지 않아서.
음. 아, 선생님.
네?
똥손 아니신데요?
너무 약간 고인물템들이 나오죠.
제법 제품군들이 굉장히 많고
또 괜찮은 것만 가지고 오죠. 요거 이 팔레트 언니 가지고 계신.
있지. 스틸라 팔레트 진짜 잘 만들거든요.
발색도 진짜 확실하고 보시면은 위에 두 줄은 매트한 제품들이고 아래는 스틸라가 정말 좋아하는 쉬머한 컬러들이라서 생각보다 쉬머한 섀도우도 되게 써야 돼요.
쉬머한, 써야 돼.
왜냐면
음영을 자연스럽게 블렌딩할 때 쉬머한 거를 메이크업 샵에서 진짜 많이 쓰거든요. 와, 진짜.
잘 만든다.
아니, 눈에 여기 영역이 넓으니까 섀도우 바를 맛 나겠다.
네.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진짜.
머리를 대충 좀 말아주려고요, 지금.
아.
이게 이렇게 후들후들한 걸 쓰셔야지 안에 그 수수깡 같이 딱딱한 거는 너무 아파요.
아, 그래?
머리도 땡기고 잘 때도 불편하고 요거는 더 얇거든요? 그래서 더 빠글하게 확실하게 말리더라고요. 언니.
있어?
저도 네.
이거? 진짜 필수야.
이거 없는 사람 없어요.
응, 화장하는 사람들 필수.
맞아.
안 가져왔어?
안 가져왔어요. 언니 거 써야 돼요.
<laughs>
저는 4호 로즈 골드고요. 언니는 1호.
응.
저 이거 엄마 사드렸어요.
응.
이거는 저 생일 선물도 진짜 많이 해요. 친구들한테.
아, 맞아. 이거는 누구나 성공할 수밖에 없는.
120%. 어머, 자연스럽게 너무 쓰고 있어요. <laughs> 이거는 진짜 어떻게 이걸 싫어해.
너무 예뻐.
그 어떤 쉐딩도 저한테 이 감동을 주지 못했어요.
광 너무. 하이라이터, 하이라이터.
아, 이 어떤 하이라이터도 저한테 감동을 주지 못했어요.
<laughs> 이거 써봤어?
헉, 뭐예요? 컬러그램?
하이라이터? 안 써봤지?
네.
얘가 완전 그거야. 가격, 가성비.
완전 핑크네.
응, 근데 진짜 예뻐.
와!
그래서 얘가 눈 앞머리에 올렸을 때 진짜 예뻐.
괜찮다.
하이라이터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디 여행 갈 때 이거 하나만 띡 가져가면 코에 올려도 예쁘고 눈 앞머리에 올려도 얘가 좀 그래. 자, 이렇게 두 개를 믹싱해가지고 쓸 거예요, 컬러.
손톱 위에 섞은 거 완전 꿀팁인데요?
여기는 잘 지워지니까 손톱 위에서는.
맞아, 맞아. 보통은 저는 브로우는 탈색하고 아예 안 건드는데 탈색을 매일 할 순 없잖아요.
맞아.
그래서 뿌리가 막 자라서 너무 거뭇거뭇할 때 이런 브로우 카라를 또 추가로 써주는 것 같아요.
근데 베이스로 얘를 발라주면 밥 먹고 지워줘도 얘는 남아있어.
예쁘다.
그러니까 위에 뭘 올리면.
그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저는 완전 글로스파거든요. 글로스는 아무것도 못해요.
밥 먹으면은 아픈 사람 되잖아.
말만 해도 없어지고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뭔가 좀 생기를 입술에 얹어 넣어주고 생로랑 완전 모브톤에.
underline 해주고 위에는 그냥 일반 브라운 컬러 아이라인 해주려고요. 그 눈물 underline도 채우고 싶은데 채우면 엄청 텁텁해 보여서 컬러라도 밝혀줘야 되는 것 같아요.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나는 컨실러로 해. 펜슬 컨실러로. 워터라인 밝히는 거.
오, 뭐예요?
이건 앞머리 이렇게 뽕 띄우는 거야.
뽕? 헐.
나 머리가 곱슬인데 너무 얇아가지고 여기가 잘 안 뜨거든.
네.
근데 이걸로 고정해놓으면 하루 종일 좀 뽕이 살아있어.
아. 굳이 열이 없어도 정말 고정만 잘해두면 하루 종일 픽싱이 되니까.
응. 그리고 중요한 날은 여기다가 스프레이 뿌려가지고 아예 고정시켜, 픽싱해.
완전 철벽.
응.
근데 진짜 언니는 되게 화려한 렌즈가 진짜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응. 나는 오히려 좀 덜 화려한 거 끼면은 초라해져.
<laughs> 예쁘다.
너 화장품만큼 쇼핑을 많이 하는 게 렌즈. 해외 거 다 사서 껴보고 좀 찾아보고 하는 막 100만 원어치도 시켜본 적 있어, 렌즈. 요거는 브로카라. 라카 거고요.
저도 라카 거 브로카라 너무 좋아요.
또 여기를 이렇게 눈썹 산 살려주는 걸 되게 좋아해요.
올리브영에서 파는 브로우카라 중에서는 라카 제품이 제일 픽싱력이 좋았어요.
맞아.
속눈썹을 붙여보겠습니다. 속눈썹도 최근까지 되게 못 붙였는데
근데 그거 원래 당연한 거야. 해야 돼, 계속.
맞아요. 계속 해야 되고 그리고 제품력도 많이 타는 것 같아요.
해야 돼.
이게 대가 되게 얇고 후들후들한 애를 잘 찾아서 고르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맞아.
속눈썹 붙일 때가 제일 지옥 같아요.
아, 맞아. 빨리 해야 되는데 자꾸 안 붙고 막.
<laughs> 제발 울 것 같고. 근데 그러고 나가서 나가면은 지하철에서 떨어져요.
맞아.
그게 진짜 제 지옥이에요. Personal hell.
진짜 좋아. 이게 나 요즘 감탄템.
AOU?
응.
어? AOU? 처음 들어봐요.
유명한 아이돌들 담당하는 원장님이 만든 브랜드야.
잠깐만요. 아, 와 뭐야? 손에 있는 털이 다 살아나는데요? 헐!
속눈썹을 없던 거를 갑자기 빰 만들어주는데 자연스럽게 만들어줘.
왜냐면 제가 언더 속눈썹이 진짜 숱이 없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화장을 하면 위만 이렇게 되게 좀 커 보인단 말이에요.
한번 해봐. 이거 진짜 장난 아니지?
헉! 헉? 와, 솜털에다가 진짜 흑채 뿌린 것 같아요.
응.
털이 이렇게 아래 속눈썹도. 저는 점을 좀 찍어볼게요.
음.
일단 이렇게 볼에 점을 찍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제 얼굴을 봤을 때 뭔가 얼굴형이 동그랗고 여기 여백이 살짝 있는 편이어서 블러셔도 마음껏 칠할 수 있고 브론저도 마음껏 칠할 수 있는데 그래도 약간 여백이 있는 것 같아서 여기 이렇게 점을 찍어주면은 시선이 톡 모이더라고요.
음. 맞아. 그래, 보이니까 그 점이 주는 오묘한 그 느낌이 있어.
맞아요. 성격이 생기는 것 같은 느낌?
좀 오늘 색다르게 보이고 싶다.
네.
가장 쉬운 방법이 점 찍는 거.
아, 그리고 저는 이렇게 트러블 났을 때도 트러블이 진짜 막 너무 이상한 데만 아니면은 짜고 살짝 흉지면 이렇게 톡 튀어나와 있잖아요. 거기에도 그냥 점 찍어버려요.
아, 가리는 것처럼?
네. 그러면 진짜 완전 제 점 같아요. 저는 제 립 제품을 자랑해볼게요.
좋아요.
거의 다 헤라, 맥, 디올 제품이 진짜 많긴 하거든요. 근데 웬만한 데 다 써봤는데 만족감이 높았던 브랜드들은 그냥 계속 모으는 구찌 lip plumper 제품인데 제가 생각해보니까 구찌 뷰티는 들어가 본 적도 없고 별로 관심이 없었거든요. 근데 카카오 선물하기에 구찌 립밤이 너무너무 예쁜 거예요. 되게 그런 구찌 특유의 화려한 골드에. 그래서 구찌 뷰티가 있길래 들어갔는데 판매하시는 직원분 립이 너무 예뻐서 제가 물어보고 바로 샀던 제품이에요. 브라운 컬러고요.
얘가 그 스파이시하다는.
아, 예, 많이, 많이 매워요. <laughs> 너무 매워서 깜짝 놀랐어요.
어머!
딱 언니 생각했던 색감이 아니죠?
응.
생각보다 색감이 단독으로 발라도 너무 예쁘고 되게 물먹은 브라운 그레이 톤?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2/4 진짜 너무 잘 만든 것 같아요. 이게 너무너무 부드러워요. 질감이 너무 부드러워서 정말 그 입술 주름을 메꿔준다는 게 무슨 느낌인지 아, 진짜 꼭 써봤으면 좋겠어요, 이건 사람들이. 이게 정말 집에 굴러다니는 엄한 립에다가 이것만 섞어주면은 정말 트렌디한 립이 된다고 하셨는데 그 말 그대로였어요.
맞아, 맞아. 지금 딱 유행하는.
맞아요. 아, 너무 예쁘다. <laughs> 2/4는 근데 제가 사실 광고를 인스타그램 광고를 하면서 전 컬러를 다 받았었는데 진짜 버릴 컬러 하나도 없지만 역시 근본은 블랙 색상이었어요.
진짜 너무 예뻐. 아, 맞아.
근본은 블랙이었어요.
맞아.
그 뒤로 이제 블랙 컬러 글로스에 빠졌는데 헤라에서 또 나온 거예요.
아, 그 다음에. 근데 이거 너무 잘 쓴다고 나한테.
맞아요. 헤라에서 나온 블랙 컬러 글로스도 있는데 blue, purple, pearl이 들어가 있어서 연말에 되게 많이 썼던 것 같아요. 약간 겨울 연말 컬러?
약간 글로스 느낌인데 약간 톤 눌러주는 글로스 느낌.
맞아요. 맞아요. 얘도 근데 너무 예쁘게 잘 썼던 것 같아요. 이거는 처음부터 모브한 컬러에 올려야 예쁘고 누블랙은 어떤 <laughs> 립이든 그냥 확확 바꿔주는 느낌이었고 아, 구찌는 좀 어두운 색 립 컬러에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리고 맥에서 나온 lip squat play lip balm 이거는 진짜 네.
오늘 바른 거?
이거는 근데 블랙 컬러도 있어요. 이 블랙은 정말 이게 조금 2/4보다 더 어두운 완전 생블랙.
헉, 완전 블랙이네. 완전 블랙이다. 그 얘는 톤 체인저처럼 사용해?
네. 근데 얘는 좀 많이 <laughs> 체인지가 돼서 아예 좀 톤 다운을 하고 싶을 때 되게 연한 립이랑 같이 써요.
아.
그 얘는 시뮬레이션인데 얘가 딱 제가 원하는 브라운 컬러에 가까워서 단독으로 쓰면은 되게 예쁜? 그래서 이렇게
아, 근데 생각보다 아니 밝은 피부인데도 되게 예상과 완전 다른 제품들을 쓰네.
저의 어벤져스들입니다. 맞아요.
저희 고데기하고 올게요. <laughs> 무슨 각도의 저세상 각도로 고데기하고 올게요.
이렇게.
<laughs> 오늘 메이크업 이렇게 준비해봤습니다. 어떤가요?
근데 진짜 너무 다르다.
진짜 그림체가 이렇게 저 머리 하려면 1시간 넘게 걸리거든요?
네. 네.
근데 이거를 그냥 저거 메고 있다가 고데기로 조금 한 5분? 하니까 머리가 끝났어요.
맞아요.
막 고데기로 막 하루 종일 막 섹션 나눠가지고 막 이렇게 해야 되는데 너무 문화적 충격이었다.
저는 뭐든지 가성비, 빨리 되는 거, 편한 거. <laughs>
이렇게 금방 이런 방법을 터득해서 하는 건 똥손이 절대 아닙니다. 그리고 메이크업도 과정이 많지 않은데 룩이 너무 완벽하잖아요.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근데 저도 반대로 언니 화장한 거 보면서 진짜 조금 조그만 디테일이 약간 차곡차곡 차곡 쌓이잖아요. 그게 진짜 룩의 완성도를 좀 좌우를 하는구나를 다시 배운 것 같아요.
완전 달라요. 저는 좀 차곡차곡차곡 쌓는 느낌이고 현지는 좀 뭔가 팝, 팝 이렇게 싹 이렇게 하면은 끝나 있어.
맞아요.
영역도 막 이렇게 넓게 넓게 나는 되게 세밀하게 세밀하게 잡는데 현지는 영역도 되게 넓게 잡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룩이 완성돼 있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우리 여러분들은 언제나 항상 너무너무 소중합니다.
안녕.